이 장경태 민주당 의원은 최고위원회에서 우리 김건희 여사의 심장질환 소년의 집 방문을 두고서 아까 말씀드렸던 빈곤 땡땡땡, 저는 그 말을 하기도 어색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소년을 더 자극적인 그런 소재로 비용해서 비난을 일삼는데, 저는 이제 캄보디아의 소년에게는 너무나 아픈 큰 상처를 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뭐 그런 측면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이 민주당 최고위원의 발언이라고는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민주당의 망언 참사이자 이게 정치 테러라고 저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차관님, 이 가난을 홍보 수단으로 삼을 수 있다는 발상 자체가 상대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아픈 소녀에게 외교적 결례이자 너무나 큰 상처를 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번 방문은 제가 알, 알고 있기로는 해당 소년이 건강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아서 의료원 일정에 함께하지 못해서 집을 이렇게 따로 방문한 거 맞습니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같은 이런 선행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과 영부인이 국익을 위해서 외국에 나갈 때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생트집, 또 꼬투리를 잡으면서 이 헐뜯는 태도, 야당의 행태가 참으로 저는 한심 없, 한심하기 짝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캄보디아에서 이런 야당의 행태를 본다면은 이거야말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단한 외교적 결례가 아니, 아니겠습니까, 차관님?
예, 뭐 하여튼 좀, 예.
지난 문재인 정권 당시에 민주당은 김정숙 여사의 모든 활동을 선행으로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맹목적으로 이렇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건희 여사가 선행안을 두고, 선행을 두고는 외교적 참사, 이중적 이런 잣대를 대면서 정말 내로남불 정당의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김정숙 여사야말로 캄보디아 가셨잖아요. 그죠? 그때 어디를 방문했습니까? 앙코르와트 방문하셨잖아요. 모르고 계십니까?
예, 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확인을 해야지 알 수 있어요. 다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상황인데, 차관님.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인도의 타지마할과 후마윤 모지, 묘지, 체코의 프라하, 베트남의 호이안 등 우리 영부인의 특권을 이용해서 세계 유명 관광지를 다 돌아다녔어요. 이것과 선행한 우리 여사님께서 지금 좋은 일을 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생트집 잡는 부분 정말 좀 개탄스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관님이 판단하실 때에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역대 영부인 가운 중에 이렇게 해외 순방 중에 유명 관광지를 많이 다닌 경우가 있었습니까?
일일이 숫자를 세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뭐 관광지는 다니시기도 하고요. 근데 뭐 언론에는 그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심지어 이제 인도 타지마할 방문의 경우에는 당시에 문체부 장관 방문 일정이었지만은 김정숙 여사가 함께 가고 싶다는 그런 뜻을 전해서 그에 맞춰서 인도가 이렇게 초청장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는데 맞습니까?
뭐 그건 중간에 인도하고 협의 과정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차관님, 이 정도면요, 영부인이 셀프 초청까지 하면서 해외 순방을 행사로 포장하면서 개인적인 여행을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본 의원은 야당으로서의 국정 운영에 대한 그런 생산적 감시와 비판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만 외교활동과 성과를 가십과 정쟁으로 이렇게 일삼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차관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뭐 지당하신 말씀이라고
우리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이거 영부인을 향해서 이 가난 포로라는 이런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단어를 사용하는 것 자체 이거 혐오 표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뭐 표현을 평가할 문제는 아닙니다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관련 내용 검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경찰청장님, 우리 청장님이 생각하는 실력 있고 당당한 경찰이란 어떤 경찰을 말하시는 겁니까?
네, 의원님 굉장히 저희한테는 뼈아픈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실력 있는 경찰은 국민들이 필요로 할 때 어, 국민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와 같은 경찰의 모습을 제가 생각하는 실력 있는 경찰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번 사고에서 그런 모습을 국민 기대만큼 어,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거죠, 이 부분이.
예, 그렇습니다. 네.
이태원 사건 이후에 우리 경찰청장은 이제 입장문을 통해서 일일이 현장 대응이 미흡했다고 이렇게 했죠. 또 현장 경찰관을 이 탓, 탓하는 듯한 이런 발언을 하고 또 특별 감찰에 착수해서 일선 경찰들의 반발이 좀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이번 사고의 일정 부분 저희 경찰이 책임이 있다는 부분은 제가 부인하지 않습니다. 네. 다만 그게 현장에서 일을 처리한 어, 소위 하위직 경찰들한테 책임이 있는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전체 그 현장 대응의 일련의 시스템 지휘관을 포함해서 그 부분 전체에 문제가 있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네. 제 본의원은 오히려 이번 사안이 일선 경찰 책임이라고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정말 해당 경찰서장이나 상황 담당관 등 이런 관리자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이런 중요한 사건에서 구속 수사가 안 되는 이유는 뭡니까 이게?
우리 용산 우리 구청장이나 다 구속수사를 해서 정말 이걸 해야 된다는 이야 여론들이 상당히 뜨거워요. 근데 전혀 뭐 구속수사 자체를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까?
현재 특수본 수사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까지 말씀드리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다만 아직 수사 초기고 그 압수라든지 이런 그 분석해야 될 그 수사 대상물이 아마 좀 꽤 방대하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닌가 생각은 합니다. 구체적인 판단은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무고한 국민의 생명을 잃은 그런 이번 사안을 가지고 또 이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인터넷에 이렇게 희생자를 모욕하는 글, 이 가짜 뉴스가 이렇게 나돌아서 어, 경찰이 수사에 나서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특수본 수사와 별개로 저희 사이버 수사 파트에서 어, 일부는 입건 수사를 하고 있고 일부는 그 방심위 등의 삭제 차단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의 신뢰를 저해하는 악성 인터넷 사용자 많이 있습니다. 아, 이런 식의 가짜 뉴스는 우리 희생자를 모독하고 유가족들에게 상당히 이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그런 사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뿌리 뽑아 주시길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장님, 그리고 우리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울먹이던 또 소리치던 우리 김백겸 경사를 한번 보셨어요?
예, 직접 아직 만나보진 못했고요.
네.
저도 뭐 화면 등을 통해서 내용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피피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저렇게 이제 우리 경찰이 많은 이런 실수에도 불구하고 예, 지금껏 신뢰를 받아온 이유는 아마 우리 김백겸 경사와 같은 그런 경찰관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지금 이제 김 경사를 포함해서 이태원 출동 경찰관들이, 소방관들이 또 트라우마에 이렇게 시달리고 있잖아요. 이게 대한 적절한 대처가 있습니까?
예, 저희 자체적으로도 그 마음 동행센터라고 하는 그 기구를 통한 심리 상담 지원을 하고 있고요. 또 보건복지부하고도 연계를 해서 당시 현장 출동했던 용산서 직원들, 기동대, 그 관련 직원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챙겨주십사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우리 경찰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정부 기관 중에 자살률이 제일 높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 그만큼 정신적인 부담이 큰, 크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청장님의 임무가 막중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부분에서도 잘 수습을 해서 그렇게 많은 이 자살자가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검토를 해주십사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말씀 잘 명심해서 현장에서 사실 오늘도 묵묵히 고생하고 있는 직원들의 사기가 저하되는 일이 없도록 잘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